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르셨나요? 네, 반갑습니다. 송쌤과학의 송쌤입니다.
와,
구독, 구독과 좋아요. 오늘은 에탄올 시료에 이제 금속 원소를 녹였습니다. 그래서 이 금속 원소가 들어있는 물질을 녹였는데 어떤 식으로 색깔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점화기, 실험 방법 매우 간단해요. 점화기에 불 위쪽에다 요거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내가 오른손잡이니까요. 이렇게 할게요. 네, 한번 뿌려볼게요.
오.
어떤 색깔이 나와요?
오, 불쇼.
주황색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노란색이 조금 더 가깝습니다. 염화 스트론튬 한번 해볼게요. 염화 스트론튬.
얘들아, 빨간색이다.
이거는 진짜 색깔이 진하게 나와요.
오.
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
어, 안 나와. 오. 오.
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염화 구리가 있어요. 염화 구리는 어떤 색으로 알고 있어요?
청록색이요.
청록색인데 진짜 그 색깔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.
우와.
오, 오, 색깔 완전 예쁘다.
오, 예쁘다.
네, 이런 금속 원소를 이용해서 다양한 색깔을 장착할 수 있다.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안녕.
얘들아, 구독과 좋아요.
Let the animal. Let the animal out. Boy, you know I need.